안녕하세요 여러분, 냠입니다. 제가 오늘은 친구와 함께 광주 동명동에 다녀왔는데요. 거기에서 원래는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했는데 가니까 찍을 수 있는 여건이 되지 않아서 못 찍게 되었어요. 그래서 아쉬운 마음을 달래보고자 광주 동명동의 소품샵에서 산 물건들을 이렇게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가볼까요? 일단 먼저 딱 보면 이게 가장 보이, 눈에 띄고 궁금하실 것 같아서 이것부터 리뷰해보려고 해요. 이게 제가 최대한 거치대를 높게 잡았는데도 다 한눈에 들어오지가 않는데 원래는 눈치채셨을 것 같은데 이게 굉장히 유명한 인형이어가지고 스마일 꽃 인형이라고 불리기도 하더라고요. 이게 원래는 졸업식 때나 입학식 때 꽃다발로 준다고 해요. 가격은 육천오백 원이었어요. 이렇게 잎사귀 있고 이렇게 철사를, 철사로 모양을 자유자재로 만들 수 있어요. 모양은 이제 커지면 커질수록 퀄리티가 더 높아진다고 해요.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소품샵이나 꽃집 같은 데서 산 건데 일단 먼저 이 꽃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건 삼천 원이었고 이렇게 작은 꽃다발입니다. 책상 위에 놓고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찰리 브라운 스누피 엽서인데요. 요거는 제가 이제 키치 홀리데이라는 소품샵에서 구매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천오백 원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거 말고도 다른 디자인으로 토이스토리나 다른 스누피 디자인도 많아요. 다음, 이것도 키치 홀리데이라는 소품샵에서 구매한 세안밴드예요. 이렇게 귀여운 다람쥐, 그리고 가격은 칠천 원이었습니다. 카드캡터 체리에 나오는 볼펜인 것 같아요. 이거를 써봤는데 그닥 이게 여기가 좀 무거워가지고 필기감은, 필기감은 그닥 좋지 않았는데 이렇게 글씨는 잘 나오는 편이어서 쓸만했던 볼펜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요 카이카이 키키 브로치 육천오백 원짜리 통가게에서 구매한 친구입니다. 이거는 저는 가방에다가 달고 다니려고 구매했습니다. 너무 귀엽죠? 이거는 이제 키치홀리데이에서 구매한 사천팔백 원짜리 앵두 체리?
다음.
이것도 가방에다가 달라고 구매했습니다. 너무 이쁘죠? 사실 이걸 사, 이거랑 카이카이 키키 브로치를 사러 간 거예요. 근데 예상외로 이렇게 둘러버리고 요거는 이제 파파샵이라는 통가게랑 같이 하는 곳이에요. 통가게가 일 호점, 파파샵이 이 호점이고 위치는 둘이 가까워, 가깝게 있어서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천 원입니다. 토이스토리 디자인이 있고 요 케어베어 디자인이 있는데 요거는 실수로 빼다가 뜯, 뜯어져가지고 한 장 이렇게 한 개로 이렇게 파는데 안에 세 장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당근 조각 케이크 떡메모지 백, 백 장 내외에 삼천 원입니다. 이거는 키치홀리데이에서 구매한 당근 떡메예요. 그 외에 인스도 팔고 다른 떡메 디자인도 파니까 둘러보시고 예쁜 디자인 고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아까 그 봉투에는 나오지 않았는데 서비스로 받은 플라밍고 한 개에 육백 원이고 두 개에 천 원이라고 합니다. 요거 한 개 더 받았고요, 서비스로. 요거는 제가 직접 구매한 통가게에서 구매한 당근 클립입니다. 한 개에 육백 원, 두 개에 천 원이에요. 귀엽죠? 이 플라밍고 클립도 통가게에서 구매했어요. 다음, 얘는 양말인데 양말을 산 구매처는 정보가 없어요. 하지만 이거는 시중에서 잘 구매할 수 있는 양말이기 때문에 쳐보시면 나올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아디다스 모양이겠죠? 당연히. 이렇게 귀엽게 아디다스 로고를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어요. 이렇게 생긴 흰색 양말이고요. 요거는 포카리 스웨트 양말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소품샵에서 구매한 물건들을 전부 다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화면에 나오지 않은 특대형, 스마일, 꽃인형까지 포함해서 약 오만 원어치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럼 이만 리뷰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